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강소기업 모집 공고 관련해서 노용석.
중소벤처기업부 글로벌 성장정책관 노용석입니다. 아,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글로벌 강소기업 모집 공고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세계 시장을 선도할 유망 중소기업을 발굴하기 위하여 이천이십일 년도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사업 참여기업을 일월 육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모집할 예정입니다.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사업은 혁신성과 성장 잠재력을 갖춘 수출 중소기업을 발굴해 수출 선도 및 지역 주도 대표기업으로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지자체, 지역 유관기관이 연계해 추진하는 프로젝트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행하여 올해까지 총 천사백사십삼 개사를 지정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강소기업 사업은 매출액이 백억 원에서 천억 원 사이이고 직접 또는 간접 수출액이 오백만 불 이상인 기업이시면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특히 서비스 분야 중소기업분들의 많은 신청을 가능하게 하고 싶어서, 어, 서비스 분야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매출 백억 원에서 천억 원 대신 매출 오십억 원에서 천억 원, 그리고 직간접 수출액도 백만 불 이상이시면 수출, 어, 신청 가능하시도록 자격 요건을 금년부터 완화하였습니다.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지정되시게 되면 중앙, 지방, 민간 간 협력 모델을 통해 향후 사 년간 중기부, 지자체, 민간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해외 마케팅, 지자체 자율지원 프로그램 등 맞춤형 패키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례로 수출 바우처 사업에서는 글로벌 강소기업 전용 바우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약 이백사십여 개사에 대해 수출 전 과정에서 필요한 해외 마케팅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구매 조건부 신제품 개발 사업 등 중소기술 개-, 아, 중소기업 기술개발 사업 참여 시 우대 가점을 상향 및 신설하였으며 케이비국민은행과 같은 민간금융기관의 참여도 금년부터 확대되게 됩니다. 글로벌 강소기업 모집 신청 접수는 일월 육일부터 이월 팔일까지 수출지원센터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서류 및 현장평가, 발표평가를 통해 진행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수출지원센터 누리집이나 중소벤처기업부 누리집을 참고하시면 되고, 문의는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기업성장지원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